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주택연금을 가입하지 말아야 되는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많은데요. 진짜 이유 엑기스만 가지고서 한번 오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연금의 장점은 이것이죠. 자기 집에서 평생 살면서 늙어 죽을 때까지 살 수 있습니다. 평생 연금을 받는다는 것이죠. 이 말은 좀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집에 연금 상태로 딴 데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평생 대출을 받아 생활합니다. 이자는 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자 폭탄을 맞는다. 이것으로서 달리 말할 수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택연금은 자기 집에 살면서 평생 연금을 받는다. 이자는 평생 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장 노후생활비가 부족한 은퇴를 한 노후를 맞이한 부부한테는 절실할 수도 있다. 바로 그것을 노려가지고 주택연금을 자꾸만 홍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요, 외상이라면 소도 잡아먹는다고 했는데요. 바로 이렇게 노후 준비가 덜 된 사람한테 월 200, 300 줄 수 있다 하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주택연금 가입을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은 그 꼬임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또 이런 말 하죠. 살아있는 동안에 절대로 이자를 내지 않습니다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자를 안 내는 것은요, 고금리, 월복리 이자 폭탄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요, 중요한 것은 그래도 이렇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이자 안 내고요, 죽어서도 주택 날려도 좋다. 하지만 나 생활하는 동안에 노후 생활비만큼은 풍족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럼 난 삼수갑산을 가더라도 주택연금 가입하겠다. 이러면 가능합니다. 제가 볼 땐 그러면 가능하거든요. 그러나 그 풍요로운 노후 생활을 위한 노후 생활비, 주택연금액 대단히 많지 않고 적다는 거 아닙니까? 현재 가치 똥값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연금은 여러 가지 나쁜 점이 많지만 바로 노후생활비 충당이 안 되기 때문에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꼬망송 皆さん一緒に始まりましょう. 자, 그러나요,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 집에 편안하게 살면서 주택으로부터 연금 받고 그 다음에 이자 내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나 죽은 다음에 무슨 주택에 날려도 관계없다. 나만 잘 살면 된다 하고 생각하는데요. 과연 주택연금 가입하면 충분한, 나만 잘 살고 부부가 잘 살 수 있는 충분한 노후생활비 조달이 가능할까요? 그렇다면은요, 그것이 가능하다면 그 어떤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주택연금 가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택을 날리던 고금리 이자 폭탄을 맞던 관계없습니다. 나만 잘 살면 되는 것이죠. 부부만 잘 살면 되는데 과연 그럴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주택연금을 가입해서 절대로 노후생활비를 충분하게 조달할 수 없으니까 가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연금액 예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도 기준이고요. 주택가격 5억 원일 때는 65세 때부터 정액종신형을 받는다. 그러면 매월 121만 2천원 받습니다. 일단 이 돈 가지고 노후생활비 안 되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것이 고정적으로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늙어 죽을 때까지 똑같은 금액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가치 판단해야 되겠죠. 물가 상승률로 판단해 보겠습니다. 3% 적용 시에 75세 때 받는 121만 원은요, 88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121만 원도 부족해 죽겠는데 88만 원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85세 때는 이거 반토막 났습니다. 65만 원밖에 안 되고요. 95세까지 살 수 있죠. 여성들 충분히 그렇게 삽니다. 48만 원이라는 거 아닙니까? 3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이거 갖고 어떻게 생활합니까? 65세도 생활하기 힘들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생활할 수 없죠. 그런데 물가가 5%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121만 원의 현재 가치는 75세 시점에 71만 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85세 때는 44만 원, 충격적으로 95세 때는 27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노후생활 안 된다는 거죠. 특히 5억 원짜리 갖고 121만 원 받아서 그 자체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노후생활비 충당이라는 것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27만 원 가지고 노후생활비 가능하겠습니까? 그렇다면 주택가격 9억 원일 때는 어떨까요? 그 매월 218만 3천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가로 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5세 때 218만 원이 아니고요, 158만 원입니다. 218만 원 가지고도 최저생활비도 못 하는데요. 158만 원으로 떨어졌죠. 85세 때는요, 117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95세 때는 87만 원입니다. 결국 노후생활비 조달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9억 원짜리 아파트 가지고도요. 그 9억 원이 시세는 12억, 13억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노후생활비 조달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물가가 5% 오른다면요, 75세 때는 128만 원입니다. 절반으로 뚝 떨어졌죠. 그 다음에 85세 때는 78만 원, 95세 때는 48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래서야 이거 시가 12억 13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지고서 주택연금을 가입하는 것은 미친 짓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주택가격 12억 원짜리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가격이죠. 그렇다면요, 65세 때 받을 수 있는 것은 291만 1,000원입니다. 꽤 많아 보이죠? 하지만 이것은요, 빛 좋은 개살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콘스탄트 김의 저서가 있습니다. 증여세, 상속세, 절세 답서, 꼼짝마 금융, 그 다음에 동물과 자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북으로 저한테 신청하시면 몇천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2억짜리 공시가격, 그리고 시가는 17억 정도 되는 엄청난 고가 아파트를 가지고도 291만 원을 받지만은 물가 3% 적용 시 11년 차 되는 75세 때는요 210만 원으로 다운되죠. 생활비 불가능합니다. 이거 가지고 85세 때 156만 원, 95세 때 116만 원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3분의 1 토막 났죠. 물가 3%인데도 그렇습니다. 5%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75세 때는요, 170만 원, 거의 절반 수준으로 다운되고 생활비 조달 못합니다. 85세 때는 100만 원이죠. 3분의 1 토막 났죠. 95세 때는 64만 원입니다. 거의 5분의 1 토막 가까이 난 거 아닙니까? 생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택연금 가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노후생활비 부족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주택가격 5억 원, 9억 원, 12억 원에 따라서 물가상승률 3%, 5%에 따라서 미래에 확정된 그 연금액을 받다 보니까 똥값에 현재 가치의 연금액을 보고 계십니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85세, 90세, 95세가 되면 간병 상태에 빠집니다. 간병비가요, 일반적으로 아무리 요양원을 가더라도 200만 원, 부부는 200만 원 이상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300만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300, 400만 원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그 기본적으로 요양병원은 뭐 300만 원이지만 부부라면 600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요양원은 뭐 200에서 250 정도 부부가 필요할 것이고요. 그런데 95세 되는 시점에 현재 가치가 40만 원대에서 60만 원대밖에 안 된다. 이러면 말이 됩니까? 노후생활비 절대 안 되고 간병비 절대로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주택연금 가입하면 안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고로 간병비용 요양병원에 1인당 300만 원, 부부는 600만 원이고요. 요양원은 1인당 100만 원, 부부는 200만 원 정도가 되고요. 중요한 건 또 주택연금 가입하면은요, 자기 집에 살아야 되는데 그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파트 청소 누가 할 겁니까? 그 다음에 관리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매일 삼시세끼 식사 및 설거지 이거 누가 할 겁니까? 빨래나 청소 누가 할 겁니까? 그리고요, 기타 등등 유지보수 관련된 거, 뭐 형광등을 고친다든가 기타 등등, 아니면 무슨 뭐 주방 관련된 거, 아니면 싱크대, 벽지, 그 다음에 장판, 이런 것들 다 소소하게 엄청난 돈이 들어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재산세, 종부세도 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리고요, 그 주택연금 받아서요, 또 따로 취미활동이나 이런 활동을 하게 된다면 추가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가령 클리닉을 간다든가 헬스센터, 사우나, 수영장, 노래방, 바둑실, 뭐 식당, 서예실, 동호인실, 당구장, 골프 퍼팅장, 기타 등등 여러 곳을 가겠죠. 거기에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갑니다. 하지만은요, 일반적으로 주택연금 가입하지 않고 대안을 찾아서 시니어스타운에 간다면 이거 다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가령 주택을 임대해주고 시니어스타운에 입주해서 생활하다가 요양병원에서 생활하게 된다면 이 모든 추가적인 비용을 다 없앨 수도 있고 일단 일신이 편해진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된다면은요, 고금리 월복리 이자를 내지 않아도 되고 집을 빼앗기지 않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매 2년마다 전세금 상향 조정으로 풍요로운 노후생활비, 간병비 조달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주택연금을 가입해서 풍요로운 충분한 노후생활비를 만들고자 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안 되고 또 나중에 또 간병 상태에 빠지면 더욱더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고금리 이자 폭탄에 집을 날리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주 이전의 자유도 없고요. 그리고 엄청나게 고생을 해야 됩니다. 그 집에 살면서 나이 들면서. 그걸 왜 가입하십니까? 가입했다고요? 당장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이거 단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이죠. 그래서요, 세미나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 2025년도 7월 1일 날 화요일 오후 2시에서 4시 돈암동 소재 아주 유명한 절입니다. 흥천사 굉장히 큽니다. 전법회관 3층 염화미소라고 하는 카페에서 합니다. 그 성신여대 4호선, 지하철 4호선 6번 출구에 나와서 22번 마을버스 타면 3, 4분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저한테 5만원 입금하시고 문자 주시면 신청이 끝납니다. 우리은행 007-21-033-337-736이고요. 010-5473-9327로 문자 주시면서 성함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오시는 분은요, 제 저서에 사인해서 친필로 드리고요. 그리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북을 무려 2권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마다 제가 자산관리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이죠. 오전 10시부터 12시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도 하고 다음 주도 합니다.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청비는 3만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소는 동일하고요. 주제는 아주 다양합니다. 증여세, 상속세, 종소세, 건보료, 법인세, 양도세, 절세 전략하고요. 은퇴 설계, 노후 준비, 각종 은퇴와 관련된 금융상품들, 주택연금 아니면은요, 공적연금, 기초연금, 기타 연금보험, 주택연금, 뭐 노란우산공제, 기타 등등. 그 다음에 자산관리 포트폴리오, 보험 및 금융상품 그 평가 분석 관련된 거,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자산재배치까지 다 지원이 가능하니까 저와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2시간이지만 뭐 열기를 띈다면 4시간도 할 수 있겠죠. 자, 흥천사 경내 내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경치 굉장히 좋습니다. 부부가 가족이 같이 와서 그 컨설팅 끝나고 그 구경을 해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점심밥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전법회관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약간 올라가면 신건물입니다. 염화미소 카페 3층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저한테 신청하신다면요, 자산관리에 성공할 수 있는 기틀이 만들어지죠. 반드시 공짜 컨설팅에 속아서 말도 안 되는 상품들, 쓰레기 연금보험, 종신보험, 기타 등등 말도 안 되는 금융상품 가입해서 자산관리하고 노후준비 폭망하지 마시고요. 자, 무엇인가 팔지 않는 유료 컨설팅을 받으세요. 여러분 편의 유료 컨설팅. 그 비용 진짜 0.01%밖에 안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져가는 혜택은 99.99%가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반드시 세상에 공짜 없다는 거 아시고요. 유료 컨설팅, 적격 컨설팅을 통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자산관리, 절세 전략, 투자 포트폴리오, 은퇴 준비에 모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